안녕하세요. 에바를 망친 무비팬더를 부순다 채널 주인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으로 만들기에는 너무 자잘하고 다루지 않기에는 조금 그런 무비팬더님 영상을 보고 조금씩 걸렸던 부분들을 짚어볼 겁니다. 이건 무비팬더님 팬분들에게도 유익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불편한 부분은 카오루 이름의 유래입니다. 설명이 잘못되거나 하신 건 아닌데 사실 카오루의 이름은 안노 히데아키가 짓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화의 각본을 맡으신 사츠카와 아키오 씨가 지은 이름인데요. 그래서 나기사의 유래에 대해서는 안노 히데아키도 알고 있지만 카오루는 어떻게 지은지 몰라서 나중에 물어보겠다는 모습을 보이시기도 합니다. 두 번째 불편한 부분은 이타노 서커스에 대한 부분입니다. 설명이 빈약한 거야 애니메이션 평론이 아니라 에바 해석이니 납득은 가는데 이 장면을 이타노 서커스의 범주에 넣는 건 너무 같습니다. 곡선 궤도의 미사일들이나 어느 정도의 속도감을 주는 연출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타노 서커스라는 것은 여러 연출 방법이 섞인 연출의 집합체 같은 거라서 이타노 서커스가 무엇인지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유튜버 쭈앙브로 님의 이 영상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에반게리온 신극장판 큐의 이 부분은 순수한 안노 히데아키의 이타노 서커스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큐의 씨지를 감수하신 분이 이타노 이치로, 그러니까 이타노 서커스를 창조한 본인이시거든요. 물론 어디까지나 감수니까 안노의 것이 맞다 하시려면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불편한 부분은 에반게리온의 기획기간 설명입니다. 에반게리온의 기획기간은 오 년이 아닙니다. 가이낙스의 첫 작품 왕립우주꾼을 알고 계시나요? 삼십 년째 제작하겠다는 소리만 하고 있는 왕립우주꾼의 후속작이자 환상의 애니메이션 푸른 우르의 제작이 나디아 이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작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이유로 제작은 천구백구십이 년 말에서 천구백구십삼 년 초 중단되었고 제작을 재개해보려고 해도 정작 감독인 안노 히데아키가 흥미를 잃어버렸으며 나중에 안노 히데아키가 새로운 기획을 제시하는데 이것이 바로 신세기 에반게리온입니다. 실제 기획 과정은 이 년 반에서 삼 년 반 정도 걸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푸른 우르는 두 번이나 제작 재개를 발표했지만 정작 아직까진 나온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번째 불편한 부분인데요. 이건 엔투 폭례가 아닙니다. 아마 대본이나 녹음 오류 같은데 같은 지적이 계속 올라와도 아무 말씀이 없으셔서 영상에 끼워 넣어 봅니다. 설마 이걸 진짜로 저렇게 주장하실 리는 없겠죠? 설마요. 모르는 사람 없을 테니 자세한 설명은 그냥 넘어갈게요. 다섯 번째 불편한 부분입니다. 이건 진짜로 개인 취향 문제인데 극중극 해석이 너무 싫습니다. 주장하시는 것 자체는 상관없는데 그냥 싫어요. 그런데 무비팬더 악성 시청자들이 님 에반게리온 극중극인 거 모름? 하면서 이 주장이 오피셜인 것 마냥 말하고 다니까 더더욱 싫습니다. 싫어하는 이유를 말해보자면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에서 나오는 신지의 선택이 가치 있었던 이유가 타인이 있는 현실을 살아가기로 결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겪었던 것들이 전부 극중극이고 이십오, 이십육 화야말로 진정한 에바의 완결이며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은 팬서비스일 뿐이다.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을 정말 좋아하는 입장에선 곱게 받아들이긴 힘든 해석이죠. 극중극 없이 해석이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이십오 화에서 인류보완계획 어쩌고 주절거리던 얘들은 순식간에 극중극 설정에 과몰입한 꼴이 되었으며 신지는 이십육 화에서 자신이 밝은 작품도 만들 수 있음을 깨달았다 설명하셨는데 그래놓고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에선 뭐 하는 겁니까 대체? 이렇게 극중극 해석을 싫어하면 논리적으로 반박하라고요? 솔직히 반박 못합니다. 데우스 엑스 마키나 그 자체인 해석이거든요. 무슨 말을 해도 극중극 안의 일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극중극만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여러분은 지금까지 킹스맨의 메시지를 잘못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킹스맨을 단순히 첩보물 오마주로만 가득 찬 엉터리 액션 영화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킹스맨은 사실 극중극이었습니다. 증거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이건 그런 영화가 아니야 라고 감독님께서 직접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사실 킹스맨은 첩보물 영화와 원작 만화에 대한 헌사가 담긴 극중극을 보여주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개연성이 떨어져 보이는 이런 장면도 영화 등에서 나타나는 설정 오류를 의도적으로 배치한 것이죠. 이 모든 떡밥을 단 두 줄로 설명한 감독님. 리스펙?
대충 이런 뼈대에다 영화 이곳저곳에 산재해 있는 자잘한 요소들을 끌어모아서 주장 보충하면 이제 킹스맨도 극중극 맞죠?
아니죠. 솔직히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메타픽션적 요소가 극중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발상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무조건 극중극으로 이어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물론 이것도 개인적인 견해이고 그냥 극중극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으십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불만 불평을 늘어놓는 영상이니까 이 얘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나온 것은 자잘한 문제니까 웬만하면 무비팬더님도 수용하셔서 해석을 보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